장난 삼아서 런던의 유명인사 20명을 뽑아서 명단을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다음과 같은 그 당시에는 전문이죠. 그 전문을 발송했다 그럽니다. 그 내용은 이거예요. 모든 것이 탄로났으니까 속히 피신하시기 바랍니다. 단순한 이 전문 내용을 받고 그 이튿날 어떻게 됐을까요? 그 유명인사 20명이 거의 같은 시각에 모두 런던에서 자취를 감추어버리고 말았다고 합니다. 오늘 읽어주신 본문 말씀 보시면 10절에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다 그랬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모두가 다 죄인이라는 말입니다. 근데 거의 대부분의 그리스도인들이 이 교리를 믿어요. 우리가 죄인이라는 사실, 원래부터 죄인이라는 사실. 근데 하지만 실제로 믿는지는 애매한 교인들이 많습니다. 구원의 감격이 없는 것도 그렇고, 용서가 안 된다고 하는 것도 그렇고, 다른 사람을 대할 때 은혜롭지 않은 걸 보면 더 그런 것 같습니다. 자신이 죄인이라는 것을 들어서는 알고 있었던 것이지 마음으로는 동의하지 않았다는 사실입니다. 사도 바울이 우리가 다 죄인이다, 하나님의 진노 아래 있다라는 말이에요. 지옥에 간다는 말과 같은 말씀입니다. 이걸 받아들이기가 힘들어하는 교인들이 많아요. 그것은 죄를 거짓말도 좀 했었고, 부모님 말씀도 좀 어겼고, 남의 것에 손을 좀 댄 적도 있었고, 음란한 일을 한 적도 있었고, 누구와 싸운 적도 있었던 정도로 그렇게 이해하는 거예요, 죄를. 가정파괴범이나 살인자나 사이코패스 같은 사람이라면 몰라도 거짓말이나 싸운 거나 음란에 빠졌던 것 때문에, 그런 죄 때문에 지옥에 가야 한다니 이해가 안 되는 겁니다. 이것은 죄의 본질을 바로 알지 못하기 때문에 우리에게 오는 오해입니다. 우리가 이처럼 의인이 있고 죄인이 있다고 보는 것은 드러난 죄의 열매로 사람을 구분하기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 사과나무가 있어요. 어느 해 많은 사과가 열렸습니다. 제가 어릴 때 과수원에 자랐지만 해마다 달라요. 열매가 잘 맺히는 해가 있어요. 근데 어느 해는 거의 사과나무가 열리지가 않아요. 사과나무인 거는 똑같아요. 열매가 많이 열리는 사과나무가 있고요, 열매도 맺지 못하는 사과나무가 있는 것이지 사과나무는 똑같아요. 마찬가지입니다. 사람도요, 마찬가지예요. 죄질이 악하고 죄 지은 일이 많은 죄인이냐, 죄를 거의 짓지 않는 것처럼 보이는 죄인이냐, 이 차이일 뿐이지 죄인이라는 점에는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청년 대학부 사역을 오래 했는데 수련회 하다가 다 물속에 다 이렇게 들어가게 해놓고 여성, 남성 대학생들에게 자기 죄만한 돌을 좀 가지고 좀 나와봐라 그랬더니 잠수를 해서 어떤 남자아이는 큰 이만한 돌을 가져와요. 뭐 여자 대학생들 같은 경우는 조그만한 돌, 밋밋한 돌들을 가지고 와요. <clears throat> 프로그램 중에 있었어요. 자기 이제 그러면 자기 죄만한 돌을 가지고 있으면 보여달라고 그래. 서로 보여주고 이제 갖다 놔라 그랬어요. 큰 돌은 저희가 어디서 빼왔는지 알죠? 작은 돌은 어디서 빼왔는지 몰라요. 근데 죄라는 것은요, 크든 작든 똑같고요, 무게도요, 물에 들어가면 똑같아요. 그런 의미에서 보면 죄는 무엇을 하고 안 하는 문제가 아닙니다. 사도 바울은요, 오늘 우리가 3장을 읽고 있지만 1장에서 모든 사람이 다 진노 아래 있다고 했어요. 하면서 하나님 믿지 않는 사람들의 죄악을 폭로합니다. 2장에서는 하나님 믿는다고 하는 유대인들의 죄악을 고발합니다. 하나님을 믿든 믿지 않든 모든 사람이 다 죄인이라는 사실이에요. 근데 오늘 3장에서는 유대인들의 죄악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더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마치 돋보기로 점점 가까이 보는 것처럼 3장에서는 그렇게 들여다보고 있어요. 구체적으로. 유대인들이 자신들이 이방인들과 같은 죄인임을 좀처럼 인정하지 않기 때문에 더 크게 부각하고 있어요. 유대인들은 자신은 이방인들과 다르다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율법을 주신 것을 내세웁니다. 선택받은 민족이라는 거죠. 그 점은 사도 바울도 인정해요. 너는 3장 1절 읽지 않았지만 그런즉 유대인의 나음이 무엇이며 할례 유익이 무엇이냐. 우리 지난주 할례에 대해서 나눴죠. 2절에 보시면 범사에 많으니 우선은 그들이 하나님 말씀을 맡았습니다. 근데 하나님 말씀을 받았다고 하는, 율법을 받았다고 하는 자체가 의인이라는 말은 아니라는 말이에요. 사도 바울은 자문자답합니다. 오늘 9절 말씀 보세요. 그러면 어떠하냐? 우리는 나으냐? 결코 아니다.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다 죄 아래 있도다. 우리가 이미 선언하였느니라 그랬습니다. 죄는 근본적으로 율법을 아느냐 모르느냐, 율법을 잘 지켰느냐 지키지 못했느냐, 그 문제가 아니라는 말씀이에요. 사람의 근본 본성을 따지는 거예요. 얼마 전에 작고하신 한국의 대표적인 지성인인 이어령 씨 여러분 기억하실 거예요. 이대에서도 가르치시고 문화부 장관도 하시고 석학이시죠. 그분이 세례를 받고 기독교인이 되었다는 이야기 여러분 다 아실 거예요. 그가 20대 청년 문학 비평가였을 때 대홍수에서 살아남은 구약성서에서 나오는 노아를 두고 쏘아붙인 적이 있습니다. 그는 이렇게 얘기했어요. 노아가 진짜 사랑이 있었다면 물에 뛰어들었을 것이다. 다시는 하나님을 위해서 양을 잡아주지 말자. 그는 하나님과 기독교에 대해서 저항과 분노의 실존주의자였고 철저한 인본주의자였습니다. 열심히 살았어요. 율법적으로 도덕적으로 훌륭하게 살았을 거예요. 성공도 했어요. 그러던 그가 기독교인이 된 계기가 있습니다. 시력을 잃어가는 딸, 하와이에 있었을 때 시력을 잃어가는 딸, 그 이민아, 나중에 목사님이 되셨는데 그 딸과 과잉 행동장애로 고통받는 외손자가 둘 다 기적적으로 치유가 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을요, 이분은 이성도 있었지만은요, 영적으로 체험했어요. 하나님 만난 거예요. 그때 고백하기를 이미 50년 전 자기는 절대자를 찾았었다고 했습니다. 그러나 찾을 수가 없어 스스로 창조자가 되려고 문학을 택했습니다. 그러나 50년 만에 그것이 얼마나 의미 없는 일인지 알게 되었다 그랬습니다. 자신의 지식과 힘이 딸과 외손자를 구하지 못하는 걸 보면서 자신이 철저히 무력했다는 사실을 보았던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오늘 보면 11절에서 17절까지 보면 모든 인간이, 유대인만이 아니라 모든 인간이 죄인됨을 구체적으로 언급하고 있어요. 11절 말씀 보시기 바랍니다. 깨닫는 자도 없고 하나님을 찾는 자도 없고 다 치우쳐 함께 무익하게 되고 선을 행하는 자는 없나니 하나도 없도다. 그들의 목구멍은 열린 무덤이요 그 혀로는 속임을 일삼으며 그 입술에는 독사의 독이 있고 그 입에는 저주와 악독이 가득하고 그 발은 피 흘리는 데 빠른지라. 파멸과 고생이 그 길에 있어 평강의 길을 알지 못하였고. 여러분, 옛날 사람들은 목구멍, 혀, 입술, 입을 마음으로 통하는 통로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들은 마음이 가슴에 있다고 생각을 했던 겁니다. 파푸아 뉴기니의 어떤 부족은요, 마음이 목구멍에 있다고 생각해요. 예수님이 내 목구멍에 들어오신다. 그걸 영접한다라고 보는 거예요. 어떤 부족은 달라요. 용서한다는 단어가 없기 때문에 용서한다는 어깨에 손을 얹는 단어를 통해서 용서한다는 걸 표현합니다. 그건 성경을 번역하는 학자들 얘기예요.
이때는요, 이 말씀을 읽으면 마치 지금 생각할 때 이비인후과에 해당되는 부위들이 모두 다 썩어서 악취가 진동하는 것 같은 그런 표현을 쓰고 있어요. 목구멍이 열린 무덤의 출입구 같다면 무덤은 틀림없이 마음을 가리키는 것이 사실입니다. 동양 문화권에 속한 사람들은 열린 무덤이 어떤 것인지 알기가 어려워요. 근데 이스라엘에서는 금방 알아들을 수 있는 말입니다. 우리는 죽은 자를 장례 지낼 때 땅을 파서 시신을 땅에 묻어 장례를 치르잖아요. 짐승들이 파헤치지 않는 한 시체가 다시 노출되는 일이 거의 없어요. 근데 이스라엘의 무덤은 그렇지 않습니다. 석회암을 파서 만든 자그마한 동굴처럼 되어 있습니다. 그 동굴 하나가 한 집안의 공동 매장지로 사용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아브라함이 막벨라 굴이라는 말이 여러 번 나오잖아요. 막벨라 굴을 사서 대대로 매장지로 삼았던 것 같습니다. 그 굴에는 아브라함을 위시해서 여러 대의 자손들이 함께 장사되었습니다. 무덤이 하나의 동굴이기 때문에 자연히 그 입구는 큰 돌로 막아놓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지진이 일어나거나 도굴자가 침입을 하게 되면 입구가 열린 채 방치되기가 쉬워요. 자연히 그 앞을 지나가기 어려울 정도로 그 옆을 지나가면 고약한 냄새가 진동합니다. 하나님 보시기에 우리 인간의 마음은 악취가 진동하는 열린 무덤과 다를 바 없다는 말씀이에요. 사도 바울의 이 말에 대해서 쉽게 수긍하지 못하는 사람들이 많을 거예요. 의인이 있던데, 선한 일을 하는 사람들이 세상에 많던데, 실제로 평범한 사람들이 감히 범접하기 어려울 만큼 의롭고 훌륭한 위인들이 있지 않습니까? 사도 바울은 어째서 이렇게 단호하게 의인은 없다, 하나도 없다 라고 말하는 것일까요? 사도 바울은 죄의 본성을 말하는 것입니다. 18절에 이렇게 지적합니다. 그들의 눈 앞에서 하나님을 두려워함이 없느니라 함과 같으리라. 여러분, 그렇습니다. 죄의 본질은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 거예요. 이 말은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졌다는 말씀이에요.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지니까 하나님 모를 수밖에 없고요. 하나님 모르니까 두렵지 않은 거예요. 죄를 지어도. 우리는 바로 이 죄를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를 따먹은 데서 봅니다. 여러분, 선악과 열매를 먹은 것이 온 인류의 원죄라고 할 만큼 그렇게 큰 죄예요? 우리가 예수 믿을 때 제일 먼저 질문하는 게 바로 이 질문이에요. 아버지가 아들에게 사탕은 절대 먹지 말라 한 뒤에 아들이 어느 날 사탕을 먹은 걸 보고 이 나쁜 놈, 너는 더 이상 내 아들이 아니다. 당장 집에서 나가라 하는 것과 같지 않습니까?
억지스럽게 보이잖아요. 선악과를 따먹은 죄를 <clears throat> 윤리 도덕의 차원에서 보면 이렇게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 여러분, 선악과를 먹었다라는 것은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인정하지 않는 사건을 말하는 거예요. 이 죄는 어디에서부터 시작됐습니까? 마음에서 시작됐습니다. 에덴 동산은 모든 환경이 다 좋았어요. 완벽했습니다. 근데 마귀가 하와의 마음에 하나님의 선하심에 대해서 의심하는 생각을 심었습니다. 마귀는요, 생각을 통해 역사해요. 그 생각을 가룟 유다에게 심어줬을 때 역사했어요. 하나님은 또한 우리 마음의 생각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세요. 하나님의 음성이 스피커에서 나오는 음성처럼 막 들리는 게 아니잖아요. 그런 기도 응답을 여러분 인생에 몇 번이나 받아보셨어요? 하나님이요, 내 마음에 강력하게 천둥처럼 말씀하실 때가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 음성을 마음으로 생각으로도 듣는 거예요. 근데 이 생각에 사탄이 역사하는 거예요. 선악과를 먹으면 눈이 밝아져서 하나님처럼 될 거다. 유혹을 심었습니다. 심어 넣었어요. 그것을 하와가 마음에 품었습니다. 그러자 선악과가 어떻게 표현합니까? 보암직도 하고 먹음직도 하고 지혜롭게 해줄 것처럼 탐스럽다 그랬습니다. 그렇게 보이기 시작했어요. 그리고는 선악과를 따먹었습니다. 더 이상 하나님은 하와에게 하나님이 아니었어요. 하와의 하나님은 자기 자신입니다. 아담의 마음에도 똑같은 일이 벌어졌어요. 하나님 말씀과 아내의 말 사이에 갈등했지만 결국 하나님 말씀을 버렸습니다. 그래서 같이 선악과를 먹은 겁니다. 이게 원죄입니다. 이것이 작아 보이는 아담과 하와의 마음에 일어났어요. 그렇지만 분명히 왕을 내 마음에서 내쫓는 반역이었습니다. 여러분, 죄란 사람들이 마음에 하나님 두기를 싫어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로마서 1장 28절에 이렇게 표현한 겁니다. 또한 그들이 마음에 하나님 두기를 싫어하며, 하나님 없이 살려는 것, 마음대로 살고 싶은 욕망이 죄의 실상이에요. 하나님 우리를 창조하시고 마음을 주셨어요. 근데 그 마음만은 하나님 마음대로 하지 않으셨어요. 우리에게 의지를 주셨어요. 여러분, 자녀들을 길러보면 어쩔 수 없이 이건 하지 마라, 저건 이렇게 해라 말하게 돼요. 아무리 부드럽게 말하고 자녀들 입장에서 생각해서 말해주고 그래서 결국 그렇게 될 수밖에 없어요. 근데 자녀가 사춘기가 되면 부모의 말에, 부모의 생각에 반항하기 시작합니다. 그러다가 엄마 아빠는 마음대로 하면서 왜 나는 아무것도 못하게 해요? 말합니다. 부모 입장에서는 너무 억울해요. 아무것도 못하게 한 게 아니죠. 근데 따지고 싸워도 허사합니다. 자녀들은 이젠 내 마음대로 살고 싶으니 간섭하지 마세요. 매일이 3.1절이에요. 독립선언을 합니다. 여러분은 다르십니까? 우리도 하나님께 꼭 그렇게 똑같이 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을 믿지만 하나님 사랑의 하나님이라고 하였으니까 제게 이것도 도와주시고 저것도 응답해 주세요. 좀 잘 살게 해주시고 편안하게 해주시고 성공하게 해주세요 라고 기도한다면 그는 아직 하나님을 믿는 게 아닙니다. 그는 하나님 믿는다고 말하지만 여전히 자기가 하나님인 거예요. 사람에 따라서 죄의 열매가 많은 사람이 있고요, 죄의 열매가 적은 사람이 있어요. 세상은 그걸 가지고 흉악한 죄인 또는 의인이라고 부릅니다. 근데 하나님은 다 같다고 말씀하십니다. 왜? 마음에 하나님이 없는 것은 똑같기 때문에. 하나님이 내 마음의 왕이 아닌 거예요. 그것을 주님은 누가복음 18장에 부자 관원인 한 부자 청년 통해서 보여주셨습니다. 부자 청년은 영생을 갈망했어요. 영생을 얻는 방법을 가르쳐 달라고 그래서 랍비인 예수님께 찾아왔어요. 그는 평생 율법을 어긴 적이 없었다고 했습니다. 제가 율법을 지키느냐, 율법을 안 지키느냐 따지면 이 청년은 영생을 얻을 자격이 충분한 거예요. 영생을 얻기 위해서 노력을 많이 하고 또 예수님까지 찾아갔어요. 근데 주님께서 부자 청년에게 넌 한 가지 부족한 게 있다 라고 하셨어요. 재물을 가난한 자들에게 다 나눠주고 너는 나를 따르라. 예수님 따르라 그랬어요. 이것은 재물을 가지고 있으면 영생을 갖지 못한다는 의미예요? 아닙니다. 재물하고 영생하고는 관계가 없어요. 마음에 정말 예수님이 주인이시냐 묻는 거예요. 마음에 주님이 왕 되신 사람에게는 재물을 다 나눠주고 주님을 따르는 것이 문제가 안 됩니다. 근데 부자 관원 이 청년은 온몸이 그 말을 듣자마자 굳어버리고 말았습니다. 그에게는 영생에 대한 갈망은 있었지만 마음의 왕은 여전히 재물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재물을 버리고 영생을 얻는 것은 상상도 할 수 없는 거예요.
그런 상상도 할 수 없는 큰 축복을 받아야 될 순간에 도망가 버리고 말았습니다. 결국 마음의 왕이 누구냐에 따라서 우리 운명이 결정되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왕은 누구이십니까? 나의 왕입니다 라고 고백하십니까? 부자 청년의 마음의 주인은 재물에 욕심이 있었습니다. 그것을 온갖 율법을 지키는 것으로 감추고 있었어요. 사람들은 그가 대단히 훌륭한 사람이라고 칭찬했을 거예요. 스스로 그렇다고 착각을 했을 거예요. 그렇습니다. 명예욕, 명예심, 내가 자존심, 의지력, 그것으로도 얼마든지 율법을 잘 지키는 것처럼 남에게 보일 수 있어요. 자기 속마음은 감추고 영생을 얻은 자처럼 꾸밀 수가 있어요. 근데 근본적인 죄성, 하나님이 주인이 아닌 마음이 해결되는 것이 아닌 겁니다. 이것이 율법으로는 구원받지 못한다는 말이에요. 여러분, 이 청년의 죄는 뭡니까? 율법을 지키고 안 지키는 것이 아니에요. 마음에 하나님 두기를 싫어하는 거예요. 그래서 율법으로는 우리가 결코 의로워질 수 없다는 말씀이에요. 왜? 마음을 변화시킬 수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율법은 단지 우리가 죄인임을 드러나는 역할을 할 뿐입니다. 우리가 죄인인 것을 알려주는 몽학선생 같다 그랬잖아요. 가정교사처럼 알려주는 거예요. 드러내는 거예요. 오늘 본문 20절 말씀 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므로 율법의 행위로 그의 앞에 의롭다 하심을 얻을 육체가 없나니 율법으로는 죄를 깨달음이라. 여러분 알아야 합니다. 마음에 하나님 두기를 싫어하는 것이 얼마나 큰 죄인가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거절하는 것이고 배척하는 것이고 부인하는 거예요. 그처럼 마음에 하나님 두기를 싫어하니까 결국 가는 곳이 어디입니까? 지옥인 것입니다. 지옥에 관한 말을 꺼내면 심한 말 같습니까? 아니요. 이게 현실이에요. 이걸 알아야 윤리적인 죄보다 더 큰 죄가 영적인 죄임을 알게 됩니다. 교만이 가장 큰 죄인 것입니다. 이런 교양 있고 경건한 바리새인이 오히려 세리보다 더 죄인인 이유가 여기 있어요. 그러나 이처럼 자신이 지옥에 갈 죄인임을 깨닫는 것이 엄청난 은혜라는 사실을 우리는 분명히 사순절에 알아야 합니다. 이게 구원의 시작이에요. 오직 성령님만이 우리 죄를 깨닫게 해주세요. 어거스틴이 이 말을 한 적이 있어요. 세상에는 두 가지 종류의 죄인이 있는데 내가 죄인이라고 하는 죄인과 내가 의인이라고 하는 죄인이다. 묘한 말이죠. 사실입니다. 요즘 가만히 보면 사람들이 너무 간사해져서 입으로 죄인이라는 말을 아주 쉽게 하는 사람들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입으로는 쉽게 말하는 사람일수록 죄인으로서의 자기 실존에서 눈을 뜨는 데는 상당한 시간이 필요한 것 같아요. 교회를 10년, 20년 다녀도 진정으로 자기가 죄인인지 의식을 못 느끼는 것은 바로 이런 이유 때문입니다. 여러분, 자신이 하나님을 마음으로 거부했습니다. 지옥에 갈 죄인이었다는 사실을 아는 것이 사실은 괴로운 일이지만 이 사람이 주 예수님을 마음에 영접하게 됩니다. 그래서 마음이 뒤집어지는 거예요. 그러면 반드시 변화된 삶을 살게 됩니다. 제가 <clears throat> 죄인이었다는 사실을 깨닫게 됐을 때 제 마음속에 소원이 딱 하나 남았어요. 내가 하나님 앞에 섰을 때, 글쎄요, 하나님 앞에 섰을 때도 큰 종, 작은 종이 있을까요? 그저 쓰임받는 종이죠. 수고했다, 내 종아. 내가 작은 일에 충성했으니, 그 말을 듣는 것밖에 없어요. 수고했다, 내 종아. 그래서요, 이 땅을 살아가면서 감사만 하고 사랑만 하며 사는 것입니다. 누구나 그럴 거예요. 여러분은 자신이 정말 지옥에 갈 죄인임을 언제 아셨습니까? 그걸 깨닫는 것이 은혜 생활의 시작이에요. 이것을 깨달은 사람이 모든 상황이 감사하게 되고요, 모든 사람에게 은혜롭게 되고요, 사랑만 하며 사는 거예요. 그 사람들이 모인 교회야말로 은혜로운 교회입니다. 저는 예수사랑교회가 은혜로운 교회 되기를 원합니다. 러시아가 여러분 개방됐을 때 한 목사님이 돌려받은 예배당 수리를 하고 있는데 교회 밖에 찾아온 여자 4명이 있었답니다. 그녀들은 악수도 하지 않고 물었어요. 우리는 창녀입니다. 우리도 용서받을 수 있는지 알고 싶어서 왔습니다. 그들이 복음을 듣고 예수님 영접했습니다. 그리고는 기뻐하면서 교회 안으로 들어왔어요. 우리 교회 그런 많은 분들이 함께 와서 신앙생활 할 수 있는 그런 교회가 돼요. 필립 얀시는 세상 어디에서도 얻을 수 없는 교회만이 줄 수 있는 한 가지가 무엇인가라고 질문했습니다. 그것은 은혜입니다. 교회가 아닌 어디에서 여러분 은혜를 발견할 수 있을까요? 교회가 아닌 어디에서 진정 마음이 변화된 사람을 어디서 찾아볼 수 있을까요? 여러분, 자신을 보는 눈이 띄어야 합니다. 우리는 지옥에 갈 죄인입니다. 마음으로 하나님을 거부한 사람입니다. 근데 또 알아야 합니다. 주님이 그런 나에게, 우리에게 찾아오셨습니다. 우리를 위해 죽으시고 피 흘리시고 우리 안에 오셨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죄 아래 있는 인간의 살 길이요, 기적 같은 은혜입니다. 기적 같은 은혜의 삶을 하루하루 살아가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이제 기도하시죠.